코인왕자입니다. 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거의 보합 수준에서 좀 끝났고요. 비트코인 마이너스 0.4%에서 마감이 됐고요. 이더리움은 뭐 한 0.5% 정도 살짝 올랐어요. 그런데 뭐 크게 차이는 없는데, 이더리움은 현재 시점에서 괜찮은데 지금 비트코인을 놓고 보시면은 5,500만원이 오늘 종가로 해서 첫 이탈이 됐습니다. 상승 후에 단기 후에 첫 이탈이 됐어요. 9월 10일은 5,500만원 거의 턱걸이에서 조금 다시 반등이 장중에 좀 나왔지만 좀 밀리면서 5,500이 깨졌기 때문에 이제 5,200만원까지 값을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이저를 공략하실 분들은 굳이 지금 공략하지 않으셔도 좀 눌림 후에 다시 재공략이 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오늘 반등이 나온다고 했을 때는 5,600만원까지 반등 가능성은 있지만 밀린다고 했을 때는 5,200만원까지. 그래서 요 상태로 간다 그러면은 내일부터 해서 한 주가 또 시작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다음 주도 조금 하락 장세가 좀 더 커지겠다. 일단 5,500이 깨졌기 때문에 그래서 하락에 대한 포인트를 좀 넉넉히 열어두고 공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밀리고 있는 상태고 어느 시점이 깨진 상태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공략하기에는 굉장히 조금 부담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메이저 애들은 좀 하락 후에 추가 매수를 하든지 재공략을 하든지, 그 다음에 업비트에서 이번에 규제가 좀 끝난 다음에 모든 거래소에서 규제가 끝난 다음에 재공략을 하는 것도 방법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반등하는 코인들은 많지 않아요. 크진 않은데 마찬가지로 최근에 많이 빠졌다가 이제 반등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요런 애들도 마찬가지로 좀 정리를 해 놔야 되겠죠. 그래서 크게 빠지는 코인들은 지금 이제 비트코인 캐시 ABC 보면 하락폭이 이제 25만원, 26만원을 찍어줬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25만원을 지켜주지 못한다고 했을 때는 20만원까지 다시 하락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러면 얘를 이제 어느 시점에서 단기 공략을 한번 해볼 수 있냐라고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하락 추세로 계속 빠지고 있는 자리죠. 추세 돌파 시점이 잡혀야 일시적인 반등을 좀 기다려 볼 수 있는데 아직 그 시기까지는 좀 잡기가 좀 어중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단타를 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코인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하신다고 하면은 1, 2% 짧게 보고 하고, 아니면은 아예 현금화를 하고 비중 축소하는 게 낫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좀 체크를 하시고요.
최근에 많이 올랐던 에이다나 리플도 지금 하락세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이틀 전에 거래가 장중에 잘 올라갔는데 좀 많이 실리면서 눌림폭이 좀 강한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하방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각별히 좀 주의해서 신경 쓰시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이제 추가 매수 대해서는 아직은 좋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일단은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이 대장으로서 이탈이 나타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더 눌릴 수 있어요. 근데 그 눌릴 수 있는 상황에서도 몇 개 코인들, 한 보니까 한 4개 코인들 정도가 반등 가능성이 아직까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이제 장이 막 시작했기 때문에 1시간 봉 또는 4시간 봉으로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코인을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좀 관점을 봐야 될 것 같고요. 하락폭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반등 시에 최대한 좀 정리를 하자. 그래서 오늘까지도 사실 특별한 상황은 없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 그냥 하락에 대한 폭이 좀 열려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비트코인이 하락된다는 가정하에 5200만원까지 빠지면은 무슨 사태가 발생이 될까? 5200만원까지 눌린다고 했을 때는 지금 메이저 애들은 그나마 괜찮아요. 1조 이상 코인들, 뭐 준메이저 뭐 그런 애들도 좀 괜찮지만 그 밑에 코인들의 하락폭이 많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하락이 어느 시점 가서 좀 끝나는지, 그 다음에 이번 달의 규제가 어느 시점에 가서 끝나는지에 따라서 신규 매수 또는 추가 매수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기가 좀 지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추가 매수는 특별히 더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중요하게 같이 뭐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뭐 투자를 잘 한 걸 그런 걸 떠나서 벌어놓은 거를 한순간에 까먹을 수도 있는 시장이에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그리고 단타나 짧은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늘 투자금을 크게 하지 마시고 내가 좀 커버가 가능할 때까지. 왁스도 굉장히 이제 장중에 잘 갔어요. 장중에 잘 갔는데 이제 요런 코인들도 사실은 400원만 넘어가주면 다시 회복이 되기 때문에 다시 한 500, 600원 그 자리까지 갈 수도 있거든요. 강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일시적인 좀 저항이기 때문에 밀리는 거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에 대해서 일단은 봐야 될 거는 비트코인 5200까지 빠진다는 가정도 중요하지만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상승폭이 없다. 위로 갈 수 있는 힘이 지금은 없어요. 아예 없기 때문에 힘을 위로 이제 간다고 했을 때는 1차적으로 5,600만원 다시 회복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5,800만원이 회복이 돼야 좀 방향성을 잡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도 그냥 편하게 좀 시장을 보시고 특별하게 뭐 단타를 친다든지 아니면 뭐 신규 매수를 들어간다든지 추가 매수를 해서 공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장중에 또 모르겠어요. 비트코인에 일단은 뭐 하방이 열려 있는 건 사실이고, 이더리움으로 놓고 봤을 때는 지금 가격대가 390만원은 아직 이탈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390은 지켜줘야 되고, 만약에 이더리움이 390만원 깨졌을 때는 360만원까지 볼 수가 있는데, 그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알트코인들 난리 날 것 같아요. 예, 크게 빠질 것 같아서 특히 시총이 낮으면 낮을수록 굉장히 하락폭이 좀 크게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서 굉장히 이제 중요시 좀 봐야 되고, 최근에 비정상적으로 상승했던 코인들은 비트코인 캐시 ABC, 그쵸? 예, 그리고 헌트가 지금 이제 좀 내려왔어요, 가격대가. 근데 헌트는 나는 재반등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900원에서 1000원 사이 왔으면은 그냥 돈 까먹을 거 생각하고 한 100만원 정도 이렇게 소액으로 해서 뭐 공략이 가능한 시점이 다시 오지 않았나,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얘도 비정상적으로 나는 간 것 같아요. 뉴스를 보니까 테마로 인해서 이슈로 인해서 가긴 했는데 그래도 나는 좀 비정상적이다, 움직임이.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하고 헌트 요 두 개 코인은 특별히 더 조심을 좀 했으면 좋겠고, 최근에 이제 많이 눌리고 있는데 엑시 인피니트 지금 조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얘도 이상해요. 얘도 기사거리는 많습니다. 많은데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굉장히 비정상적이죠. 그래서 요 상태에서 추가 상승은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오히려 눌리면 눌렸지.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는 8만원. 8만원이 종가로 깨지면 안 됩니다. 이번에 9월 7일날 종가로 깨졌다가 다음날 바로 올려놨어요. 그런데 만약에 한 번 더 8만원이 이탈된다고 했을 때는 5만원까지 급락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최근에 너무 터무니없이 많이 올라간 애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더더욱 손을 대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고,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무조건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요런 코인들은 월봉상 놓고 봐도 굉장히 고점이고, 자, 제가 이제 회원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5일선이 깨졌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5일선이 깨졌어요. 6주째 상승하고 나서 거의 이제 조정까지 포함하면 7주째인데 7주째 상승하고 8주째 만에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요 상태에서는 더욱더 코인 수가 줄어져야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코인이 몇 개 가지고 있냐고 하니까 막 뭐 적게는 두세 개, 많게는 10개 이상, 막 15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 하락장 잘못 맞이하게 되면은 방법이 없습니다. 팔려고 해도 걱정이에요. 왜? 손이 안 보이도록 빨리 팔아야 되는데 그게 또 그렇게 안 되잖아요. 파는데도 또 시간이 있고 정리하는데도 또 고민도 하고 시간도 걸리고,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코인 수를 나는 3개 안쪽으로 될 수 있으면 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max 3개, 가능하면 한두 개 그렇게 세팅을 좀 해서 가야 내가 방어도 할 수가 있고, 나중에 정리할 때 혹은 수익이 나서 다 올라가 버리면 괜찮은데 하락이 된다고 했을 때는 대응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제 그렇게 좀 상승이 됐을 때 좀 대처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위험한 시장이고 또 하니까 압축을 많이 해놔야 돼요. 내용만 보면 좋은 코인들 다 좋아요. 안 좋은 코인이 없어요. 내용만 보면은. 근데 우리 이제 저번에 이제 이번 5월 달에 많이 겪었잖아요. 요 하락장을. 근데 모르겠어요. 이번에 만약에 5,200만 원이 깨진다고 했을 때는 저는 한 4,400, 그것도 짧게, 길게는 한 4,000에서 3,500만 원까지도 하락될 수 있다고 보는데, 하락으로 빠지기를 바라는 게 아니고 못 가요. 구조 자체가, 차트 구조 자체가 자꾸 매물을 쌓아 놓잖아요. 못 갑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보시면은 주봉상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비트코인이 올랐다가 떨어졌는데 이번에 2차 상승 때는 뭐예요? 반등폭이 작았다라는 거죠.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하락을 제가 예상을 하는 게 이평선 이탈이 됐으면서 데드크로스가 되는 첫 시점에 왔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의 폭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리고 7개월 동안 거의 조정 없이 한 주 조정받고 갔기 때문에 하락폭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반드시 코인 수가 많으신 분들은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저기 가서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 나서 올라가면 괜찮은데, 그쵸? 그렇지 않는다고 하면 데미지를 많이 받겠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추세 돌파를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일봉으로 많이 계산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일 시점에서 이렇게 반등이 안 나고 끝나버린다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하락세 또는 조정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이번 연도까지 조정이 좀 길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추세 하락이 자꾸 이어지면 안 돼요. 추세 하락이 이어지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같은 그림을 따라가는 건데, 요건 주봉이잖아요. 주봉에서 추세 못 넘었듯이 과거에 일봉상에서 놓고 보면은 과거 일봉상에서 어떻게 됐죠? 여기서 추세가 이탈되면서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시점이 한번 올랐다가 맞고 떨어져서 상승폭이 약해졌죠. 요런 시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코인 수가 많으신 분들은 반드시 코인 압축을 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공격적으로 하지 마시고, 특히나 5200만원이 깨졌을 때는 일봉상에서 발생됐던 요런 하락에 대한 부분이 주봉에서 나타날 수 있다. 일봉에서 나타난 것보다 주봉에서 나타난 경우에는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장기적인 흐름으로 하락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근데 기사들 보면 다 좋은 얘기만 하고 있어요. 우리 이렇게 뭐 결제할 거고, 비트코인 뭐 체결할 거고, 협력할 거고, 추진할 거고, 다 사용한대요. 근데 막상 시장은 그렇게 안 가고 있거든요. 절대로. 그래서 지금은 진짜로 자산에 대한 비중을 높여야 될 때예요. 우리도 단타 치게 되면은 보통 뭐 한 100만원, 많아봐야 한 200만원 그 정도 선인데 그 안쪽으로 하는데, 막 1000만원씩 2000만원씩 막 갖다 때리시는 분들은 진짜 이번 시장을 또 계기로 해서 또 조심을 해야 되고 또 경험을 해야 되는 반성의 시간이 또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무조건 제가 하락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요런 시점이 여기도 올 거야 이렇게 바라는 건 아닌데, 물론 그렇게 안 가고 상승으로 가면 나도 좋죠. 근데 전혀 이평선이나 차트나 그래프나 지표나 모든 상황이 그렇게 가고 있지 않아요. 절대적으로 매물대 형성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봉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서 보시면 지금 시점이 이게 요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장세냐, 약간 조정받아서 상승한다고 하면 이렇게 지금 갈 자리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분봉으로 놓고 봐도 추세가 깨져버렸고 하락으로 전환이 됐어요. 그래서 과거에도 이제 많이 제가 경험을 했는데, 보통 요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우상향 하다가 수직 하락돼 버리는 거는 단기간에 조정이 길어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주봉에서도 비슷하게 잡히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투자는 우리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현금만 가지고 있으면. 그래서 내가 자꾸 두 달 전부터 현금을 외친 거는 이런 부분에서 그런 거고, 충분히 우리가 좀 기다려야 되는 타이밍이다. 대신에 현금화 하라고 했는데 중간중간에 너무 심심하거나 지루하면 소액으로 단타 정도는 칠 수는 있어요. 그 소액으로 뭐 100%, 아니 100만원 넣는다 그래서 10% 빠져봐야 10만원이잖아요. 괜찮아요. 커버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 이상의 자금이, 막대한 자금이 들어갔다고 한다면 잘못된 전략을 좀 가지고 있는 거고, 빠른 준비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상 시나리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일봉상에서 저점 이탈돼서 5,200만원까지 빠지는 거, 거기 이탈됐을 때 4천만원 중반까지 빠르게 갈 수 있다라는 거. 두 번째는 주봉상에서 지금 하방이 커졌기 때문에 다음 주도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주봉에서 길게 봤을 때는 4천만원까지 눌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4천까지 간다고 했을 때는 요렇게 하방 추세로 가면은 4천이 아니고 3천만원까지 찍어줄 수가 있어요. 진짜로 많이 빠졌을 때. 그쵸? 일봉에서의 어떤 그동안의 차트 흐름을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올랐다가 줄고 쭉 빠졌다가, 그쵸? 그래서 요렇게 나왔는데 결국엔 얘도 추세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이 됐듯이 요런 어떤 자리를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주봉상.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공격적으로 절대 안 되고요. 개별 코인이 잘 간다 그래서 몰빵한다든지 코인 수를 또 늘려서 막 20개, 그때 제가 옛날에 공개 방송했을 때 업비트에서만이 아니고 거래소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모든 거래소 다 합쳐가지고 막 여기저기 사놓은 게 70개가 있었어요. 70개. 내가 그분한테는 거래소 하나 차리셔도 되겠다 그렇게 농담으로 던졌는데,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많이 정리가 돼 있어야 되고, 최소한의 10단위는 안 된다. 10개 안쪽, 그 중에서도 될 수 있으면 max가 3개, 제일 믿음직하고 조금 성장 가능성이 있는 애들로 100% 확신이 있는, 90% 이상 확신이 있는 애들로 세팅을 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현금 확보 반드시 필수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도 이제 시장이 많이 눌리고 있어요. 뭐 일부 코인이 좀 반등은 나오고 있지만 하락되고 있는 코인이 많다 보니까 좀 더 신경을 많이 쓰시고요. 저도 이제 굉장히 이제 시장에 대해서 지금은 보수적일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번 달에는 여러분도 많이 찾아보시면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쵸? 내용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가끔씩 게시판에다가도 이제 이런 뉴스를 좀 올려드려요. 업비트 이렇게 보면서. 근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기사만 봐도 좋다 안 좋다 팽팽합니다. 한 주는 또 좋다고 했다가 또 다음 주 되면 안 좋대. 예, 그리고 또 알트코인들 점유율이 높다 그러고 굉장히 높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투자 심리, 여기도 공포 단계다. 지금 빠지지도 않았는데 단계는 공포 단계래요. 자, 그래서 그렇게 좋다고 하더니 이제 또 공포 단계래. 예, 그러니까 주의를 좀 해야 될 그런 시장은 확실한 것 같고요. 6천만 원을 최근에 찍고 나서 빠졌기 때문에 제 6천만 원 돌파에 대한 부담이 좀 업데이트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에 뚫어줘야 되는데 이탈이 돼도 다음날 회복이 바로 되듯이 한 번 올라와 줬을 때 바로 가줘야 되는데 지금 그 부분은 많이 약해졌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회복세까지 기다리기보다는 회복세는 단기간에 좀 크지 않을 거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해서 다음 주까지 방어 자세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방어, 굉장히 이제 큰 방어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제2의 하락이 지금 주봉에서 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안 빠지고 약간 조정받고 다시 가버리면 차라리 좋은데, 일단은 커트라인 선이 짧게 봐도 5,200만 원이니까 우리가 그거에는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일요일인데 좀 화이팅 하시고요. 힘내시고 현금 보유하신 분들은 현금 보유해서 절대 쓰지 마세요. 단타 한더라도 진짜 소액으로 내가 한 1, 20만원, 뭐 2, 30만원 까먹을 그 정도면 괜찮으니까 그 이상의 어떤 데미지를 받는다고 했을 때는 반드시 비중 축소를 해서 좀 안전하게 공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